신경하심으로 십이월 오일 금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구십일 장 올려드리겠습니다. 사백구십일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구십일 장입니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아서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괴로움과 죄가 있는 곳 나 비록 여기 살아도 빛나고 높은 저곳을 날마다 바라봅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의심의 안개 걷히고 근심의 구름 없는 곳 기쁘고 참된 평화가 거기만 있사옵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험하고 높은 이 길을 싸우며 나아갑니다. 다시금 기도하오니 내 주여 인도하소서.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내 주를 따라 올라가 저 높은 곳에 우뚝 서 영원한 복락 누리며 즐거운 노래 부르리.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합심하여 기도하실 때 돌아오는 주일 오후 예배 시간에 아프리카에서 사역하시는 강일훈 선교사님 말씀과 선교 보고가 있습니다. 어, 강일훈 선교사님의 말씀과 선교 보고를 위해서 우리 같이 기도하기 원하고요. 또 여러 선교사님들, 우리 어, 나가 계신 여러 선교사님들 위해서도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또 이번 주 오후 예배 이후에 있을 이십육 년 인사당회, 예산당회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 어, 정말 필요한 방향을 또 결정하는 중요한 당회입니다. 주님께서 은혜 주셔서 성령님의 어, 말씀하심에 어, 면밀하게 세심하게 귀 기울이며 과감하게 순종하는 은혜의 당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목사님과 장로님들을 축복하기 원합니다. 이 두 가지를 놓고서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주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강일훈 선교사님 말씀 또 선교 보고 가운데 은혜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마음에 아버지 그 전도에 대한 열정과 또 선교에 대한 하나님의 임재를 또 도우심을 중보하는 또 중보의 도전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식으로든 우리가 선교에 동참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일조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밖에 우리 많은 선교사님들이 계십니다. 주님 은혜를 주셔서 필요한 모든 자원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하나님께서 세우신 아버지 귀한 종들을 사용하여 주실 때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을 채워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 인사당회 예산당회가 있습니다. 주님 아버지, 우리 교회 예산이 늘어나기 원합니다. 재정적으로 많은 것이 회복되어야 되고 성장하기 원합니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예산을 또 살펴보기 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인사당회 주님, 무엇보다 아버지 이 교회가 건강한 사역 시스템을 잘 갖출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어, 계속 어, 진을 기력을 소진하고 어, 계속 닳아 없어지는 그런 어, 것이 아니라 시스템 가운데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사역을 잘 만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인사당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말씀을 들을 때에 주님의 우리를 향한 그 진심을 깊이 깨닫고 또 순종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나눌 말씀은 창세기 이십오 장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의 향년이 백칠십오 세라. 그의 나이가 높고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매 그의 아들들인 이삭과 이스마엘이 그를 마므레 앞 헷 족속 소할의 아들 에브론의 밭에 있는 막벨라 굴에 장사하였으니 이것은 아브라함이 헷 족속에게서 산 밭이라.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거기 장사되니라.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이삭은 브엘라해로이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본향을 사모하니, 본향을 사모하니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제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갑니다. 백칠십오 세였습니다. 백칠십오 세. 어, 당대 사람들이 다 이렇게 살았느냐? 그건 아닙니다. 어, 전쟁, 기근, 또 질병 워낙 취약하고 어, 또 그것을 방비할 만한 문명의 발달이 없었던 시기이기 때문에 평균 수명은 굉장히 턱없이 낮았다는 걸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와중에 하나님이 벌써 백 세 때부터, 이삭을 낳을 때부터 어, 생명력, 기력을 이렇게 회복시켜 주시더니 이후에 여섯 아들 또 낳았고 그리고 백칠십오 세까지 살게 해주신 것이죠.
팔 절에 그의 죽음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의 나이가 높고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매. 여기서 기운이 다하여, 이게 가바라는 단어를 썼더라고요. 가바, 충만하다, 만족스럽다는 뜻입니다. 충만하다, 만족스럽다. 또 자기 조상에게로 돌아가매, 이거는 거두어들이다라는 뜻이 있더라고요. 모으다, 거두어들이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만족하면서 충만한 상태에서 죽었다는 것입니다. 만족스럽게 떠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수명을 다 채우고 자신의 어, 아버지께 돌아갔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에 고향 하란을 떠나서, 갈대아 우르가 고향이지만 이제 하란이 진짜 이제 제이의 고향, 마지막 고향이 된 거죠. 하란을 떠나서 가나안으로 왔습니다. 그 후에 거의 백 년을, 백여 년을 가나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약속의 땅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이 땅을 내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 그 땅이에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평생 장막에서 살았습니다. 집을 짓지 않았고 텐트를 치고 접고 옮기고 그렇게 돌아다니면서 살았습니다. 그가 가나안에서 이렇게 구입한 땅이라고는 딱 한 곳밖에 없어요. 사라를 장사하기 위해서 산 막벨라굴, 이것도 하나님 나라의 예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히브리서 십일 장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또 나, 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느니라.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더 나은 본향을 사모했습니다. 가나안도 하란도 갈대아 우르도 아브라함의 진짜 고향이 아니었죠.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원한 처소, 그것이 그의 본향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충만했습니다. 우리가 뭐 뉴욕에 정착을 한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우리 한국인인데 뉴욕에 정착을 했어요. 열심히 일하고 성공하고 가정을 이루고 큰 집을 사고 자녀들도 잘 키우는데 이상합니다. 무언가 채워지지 않습니다. 성공해도 안정되어도 공허하죠. 어, 가끔 서울의 거리의 사진을 보기도 하고 어렸을 때 살던 동네, 다니던 학교, 친구들 얼굴이 떠오르기도 합니다. 그리움이 밀려옵니다. 뉴욕에서의 그 모든 삶이 그 그리움을 채워주질 못해요. 왜냐하면 뉴욕은 그의 본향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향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우리도 고향이 있지 않습니까? 이 서, 서울이 고향이면 뭐 어쩔 수 없지만은 이게 다른 곳이 본향인 분들은 이 심정이 무엇인지 이해하실 겁니다. 저도 이제 하란 같은 곳이 대전이거든요. 대전. 예. 대전이 그 대전에 부모님이 계시다 보니까 대전에서 이렇게 대전에 가면은 본향에 온 것처럼 뭔가 아늑하고 따뜻한 그 맛이 있습니다. 저도 그런 걸 느끼고 살고 있습니다. 어, 아무리 우리가 이 땅에서 성공하고 많이 가지고 그렇게 잘 사는 것처럼 보여도 우리 영혼 깊숙한 곳에 깊은 갈증이 있어요. 깊은 갈증이 있는데 그 갈증이 바로 본향에 대한 갈증인 것입니다. 본향에 대한 갈증. 아무리 높이 올라가도 아무리 많이 채워도 사라지지 않는 본향에 대한 갈증, 공허함이 있다는 거예요. 이 땅이 우리의 본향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원을 위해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전도서 삼 장 십일 절을 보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이게 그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넣어두셨습니다. 그래서 유한한 것으로는 결코 채워지지 않아요. 세상의 어떤 삶으로도 뭐 돈이 아무리 많아도 막 끊임없이 명예가 이렇게 채워지고 인정을 받고 또 관계가 풍성해도 이 모든 것이 다 좋은 것들이지만, 이건 뭐 부정할 수 없이 우리에게 참 좋은 것들이지만 이것들로는 우리 영혼의 가장 근원적인 갈증을 해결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충만했대잖아요. 만족했대잖아요. 왜 그러냐면 나그네로 살았는데 공허하지 않았죠. 세상의 것을 많이 가졌죠. 사실은 세상의 것을 많이 가졌습니다. 재물을 어, 저기 많이 가지게 됐어요. 그 왜 가지게 됐는지는 제가 수도 없이 말씀드렸죠. 그렇게 아브라함이 충만했던 이유가 뭘까요? 바로 하나님을 비로소 잘 알게 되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기쁨을 맛보았어요. 유한하고 연약한 이 땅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순간들의 충만함을 경험한 것입니다. 그 경험이 그를 깨닫게 한 거예요. 아, 내가 이분을 향해 내가 지어졌구나. 내 영혼 깊은 곳, 그 텅 빈 자리의 그 주인이 바로 하나님이시구나. 그래서 그는 사모했습니다. 주님과 영원히 함께하기를, 죽음 너머에도 주님과 함께이기를. 하나님 그분 그 자체가 바로 우리의 본향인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사실 어떤 특정한 장소라기보다도 영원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영원은 뭐냐면 하나님의 속성 그 자체예요. 그러니까 영원이란 것은 하나님만이 누리시는 것입니다. 이 우주의 모든 것은 영원한 것이 없어요. 아무리 대단한 은하계라고 할지라도, 아무리 대단한 대단히 놀라운 천체라 할지라도, 심지어 블랙홀이라 할지라도 우리 눈에는 그게 영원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영원하지 않습니다.
영원을 소유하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영원이라는 것, 하나님 나라라는 것, 그것은 어떤 특정한 시간과 장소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의 본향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영원의 한복판에, 하나님 품 안에 이 세상을 만드시고 우리를 각자의 때 보내사 삶을 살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정하신 무언가를 깨닫고 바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과 아버지 되심을 평생 동안 배우고 깨닫고 아브라함처럼 그 다음에 충만하고 만족한 상태에서 아버지 품으로 돌아가는 것, 그게 우리의 삶의 본질인 것입니다. 구 절과 십 절을 보면 이삭과 이스마엘이 함께 아버지를 막벨라굴에 장사를 하죠. 사라가 묻힌 그곳, 약속의 땅 한복판, 그가 산 유일한 땅, 그러니까 자손 대대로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주신 그 복, 그 약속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산 땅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이 막벨라굴이 얼마나 대대손손 얘기를 합니까? 요셉도 이 얘기를 하고 야곱도 이 얘기를 합니다. 아브라함의 몸이 막벨라굴에 묻혔지만 그의 영혼은 본향으로 돌아갔습니다. 아버지께로 돌아갔습니다. 후회가 없었습니다. 아쉬움이 없어요. 충만했습니다. 여러분, 그게 우리 믿음의 마지막이 되어야 합니다. 딱 죽을라 그러는데 아쉬워가지고 미련이 남아가지고 우리가 천국에서 아버지 품 안에서 눈을 딱 뜨게 될 건데 뜨자마자 아이고 그거 어떡하지 하면서 아쉬움이 밀려온다 그러면 그건 충만함이 아니죠. 어떻게 보면 이 세상의 삶에 어느 정도 질려야 됩니다. 질려야 돼요. 이 고단하고 힘든 삶 충분히 우리가 느끼고 깨달으면서 아이고 빨리 여길 떠나서 본향으로 가야 내가 진짜 안식을 얻겠구나. 그게 진짜 나그네로 사는 우리의 마음이어야 하는 것이죠. 야, 이 땅이 좋사오니 내가 영원히 여기서 살겠습니다. 이거는 믿음이 아닙니다. 우리가 돌아갈 본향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이곳에 파견하신 거거든요. 나그네로 뭔가를 잘 배우고 와라. 근데 여기서 살겠대요. 얼마나 답답하시겠습니까? 자, 창세기 십이 장부터 함께 걸어온 아브라함이 이제 떠납니다. 실패도 많았고 연약함도 많았지만 끝까지 하나님께 붙들린 그 여정이 정말 장엄하죠. 믿음이 무엇인지를 온 생애로 보여주고 간 아브라함입니다. 저는 이 마무리 설교를 하면서 고마움과 부러움이 동시에 밀려오더라고요. 언젠가 우리도 본향에서 이 아브라함 형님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십일 절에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아브라함은 떠났지만 하나님의 일은 계속됩니다. 그 거룩한 계보가 이삭을 통해 이어집니다. 언약이 이어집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성이 됩니다. 우리도 이 땅에서 나그네입니다. 아브라함처럼 사실 텐트 치고 사는 거예요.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이 땅의 것들 다 텐트입니다. 텐트. 그런데 아브라함이 충만했던 것처럼 우리도 충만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배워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가장 우선적으로 구해야 될 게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주님과 교제하는 거죠. 주님이 우리의 본향이니까 주님으로 충만한 하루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의 일생을 통해서 믿음의 본질을 다시 생각하였습니다. 지금까지는 우리가 아브라함 흉내내기, 아브라함을 잘 흉내내서 아브라함이 누렸던 복 한번 나도 한번 누려보자, 이런 생각으로 아브라함을 바라봤는데, 그게 아니라 아브라함의 일생이 하나님의 우리 자녀를 향한 그 사랑과 사랑의 그 진심과 구원의 능력과 그 열심을 배우게 하기 위한 그렇게 쓰임받는 삶이었음을 우리가 적지 않은 시간 동안 확인했습니다. 우리도 믿음의 눈으로 아브라함과, 아브라함과 함께 하신 그 주님께서 나와 함께하고 계심을 바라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아브라함이 땅에서 누리지 못했던 더 큰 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예수님 그리스도를 만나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 말씀을 통하여 또 주님께서 세우신 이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주님, 오늘도 예수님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